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스트레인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디비전 사의 그 랭크전을 한번 어, 영상을 오늘 어, 찍었습니다.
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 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거의 뭐 지금 디비전 사는 몇 년째 도전하고 있지만
오늘 경기는 아르헨티나 대 토트넘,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항상 사에서 항상 막힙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디비전 사의 그 지옥 같은, 어, 지옥 같은 뭐라고 해야 되나, 디비전 사죠.
이번 경기는 아르헨티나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있는 에스타디오 마스 모누멘탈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재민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걸리는 사람들이 초 랭커들만 걸려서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제 이 안에서 이제 그동안 모았던 선수들과 어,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빛을, 연습의 빛을 발할 수 있는 구간이죠.
빠르게 역습각인데요.
이제 여기만 잘 넘기면 거의 뭐 신계 쪽으로 갈 수 있는 어, 디비전 삼.
자, 연결될까요? 뚫려 있습니다. 코너킥 주어집니다.
자, 디비전 삼의 신계 쪽에 신계.
상대팀의 키가 큰 선수가 많다 보니 낮고 빠른 볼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여기가 인간계.
높이 차이가 꽤 벌어지는데요.
디비전 삼 때는 진짜 장난 아닌데 그 여기까지 올라가기 위한 이 디비전 사가 상당히 수준이 높습니다.
이 수비진을 어떻게 뚫을 수 있을지요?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도 디비전 삼하고 이쪽 출신들이 여기 분포돼 있어요.
흘러나왔습니다. 말디니. 네, 이건 파울이네요.
그래서 어, 항상 저는 디비전 삼을 목표로 어, 항상 밤마다 혼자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연습이라기보다는 이제 디비전 사에서 어느 정도 승률을 못 올리면은 디비전 오로 내려갑니다.
베켄바우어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이제 어느 정도 근데 한 삼 승?
네, 오늘도 역시 네이마르 선수의 창의적인 플레이가 중심이 될 것 같은데요.
삼 승인가 사 승인가를 쌓아놓으면은 어, 떨어지더라도 디비전 사에서 다시 한번 시작할 수가 있어요.
네, 팬들 역시 자, 세컨 볼인데요.
그래서 저는 지금 두 번째 시작이에요. 디비전 사에서 한번 저번에 떨어져가지고
중앙으로 베일 패스 인터셉트 슛! 이케르 카시야스 전방으로 갑니다.
오까지는 강등 안 당하고 다시 사로 어, 된 상황입니다. 아, 말이 많았죠.
라비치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일단은 오늘은 토트넘과
공간을 노립니다.
자, 희망 있어요.
어, 제가 주특기로 하는 국가 아르헨티나의 경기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여기서 들어갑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알버튼으로 저렇게 가까이에서 알버튼 커브슛을 쏠 줄은 몰랐어요.
선제골입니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일단 한 골을 먹혔고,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이게 멘트가 어떻게 된 거냐면 사전 녹화예요.
두 선수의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볼 수 없는 장면이기 때문에 이런 장면들은 절대로 흐리게 나오는 장면은 아니죠.
어제 마이크를 켜고 게임을 하면은 실력이 확실히 줄어들거든요. 이게 이제 말하면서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미리 제가 좀 집중을 해서 게임을 해놓은 녹화본에
아르헨티나 이렇게 이른 시간에 뼈아픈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뭐 시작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강팀 간의 대결이니만큼 중요한 건 이제부터입니다.
이제 제가 혼자 입중계로 어, 쉬운 거라 보시면 됩니다.
예측하기 어렵지만 이번 골로 실점한 쪽에서도 확실히 정신을 차렸을 겁니다.
슛! 아, 못 쐈네요. 이거 뭡니까?
아하, 페널티킥이군요.
어, 페널티네? 내가 해도 기억이 잘 안 나.
아르헨티나 페널티킥을 허용합니다.
무슨 상황이 있었는지.
아르헨티나 실점하면 좀 더 어려워지는데요.
자, 시맨, 골키퍼 시맨 막을 것인가?
데이비드 실바 슈퍼 세이브.
오, 운이 좋았습니다.
어허, 빗나갑니다.
이러면 키커 본인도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빨리 털어내고 좋은 플레이로 만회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뭐 아니면 도거든요. 그럼 지금 한 점을 막았으니까 거의 뭐 이 대 영 당하는 거, 어, 일 대 영만 지금 당한 상황, 당한 상황이고, 저 보나마나 헤딩 패스죠?
토트넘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아르헨티나 아직 코너킥은 없습니다. 그대로 라인 밖으로 빗나갑니다.
아, 잘못됐네요. 원래 저렇게 요즘 패턴이 저기서 헤딩 패스로 뒤로 주고 뭐 헤딩을 또 한 번 더 하던가 이제 슛을 쏘는 건데 실패했습니다.
베일 공 가로채기
그리고 이제 아르헨티나로 뽑으면은 이렇게 관중석에서 이렇게 응원, 응원을 들을 수 있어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김민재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지쿠, 비에이라,
이제 각 나라마다 특유의 응원가가 있는데 아마 다른 나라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네이마르,
아르헨티나만 거의 맨날 해서 얼마 전에 이제 코트디부아르로 계속 했는데 이렇게 아르헨티나처럼 이제 독특한 응원은 아직 못 받은 것 같습니다.
박지성, 엘링 홀란. 자, 역습 기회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패스가 연결됩니다. 자, 때려야죠.
슛!
슛!
골!
아르헨티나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이게 흔히 우리들은 다 저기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패스로 하는 골
한 골 내주고 곧바로 따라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패턴은 거의 뭐 위닝의 공식입니다.
와, 오늘 경기 정말 흥미진진해요.
배경에 들리죠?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뜸들이지 말고 바로바로 패스를 해줘야 됩니다. 어, 뚫렸다. 패스. 아, 앞으로 스루를 했어야 되는데.
이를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자, 걷어냈고요.
잘 만회했습니다.
어, 홀란드, 아, 저 안 되는군요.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엘링 홀란,
보면 약간 생각하면 안 돼. 바로바로 바로바로 패스를 해줘야 돼요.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람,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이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미드필더에서 질식을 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지금 이 토트넘 상대로 어, 중앙을 잘 못 넘는 상황이 있는데
김민재 가로챕니다. 다비치 가로챕니다.
둘 다 지금 뭔가 전술이 같이 중앙에서 맞물려 가지고 이제 지금 약간 비스무리하게 둘 다 중앙을 잘 못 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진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말디니 일단 키퍼에게. 다비치, 베켄바우어, 푸욜, 람 찔러줍니다.
대부분 패스 경로 쪽에 좀 근처에 가 있죠. 어, 또 아니다. 이거 뚫렸다.
흘렸어요. 공 받았어요. 호나우지뉴
과연, 아, 이 마무리가 좀 아쉽네요.
슈팅 들어갑니다.
어? <laughs>
슈팅에 성공합니다.
저것도 이제 파, 파란색 게이지가 보였잖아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저, 저, 저 커브를 집어넣은 겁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보면은 비에이라는 제가 좀 안 쓰다가
아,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위치를 잡고 있었죠.
그래도 구간이 명관인지 비에이라를 다시 투입시켰는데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옵사이드 라인도 놓치지 않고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무래도 비에이라가 키가 크고
슈팅! 추가점을
아, 이렇게 떠드는 상황에 또 먹혔네요.
계속 몰아붙입니다.
자, 삼 대 일입니다.
네이마르, 쉽지 않은 슛이지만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이쯤 되면은 좀 이게 게임이 좀 약간
아, 키퍼가 닿을 수 없는 곳으로 제대로 감겼어요. 수비가 더 붙어줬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슈팅.
포기한다고 해야 되나요? 심리적으로 좀 힘듭니다.
엘링 홀란!
아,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제 골 패턴이 뭐냐면은 웬만하면 받고 찬스 쓸 때 바로 갈기는 거거든요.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멋진 선방입니다.
절대 드리블로 돌파는 고수들이나, 고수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고, 저 같은
와, 엄청난 선방이에요.
걷어냈습니다.
경우는 대부분의 골 패턴이 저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호나우지뉴.
뒷공간 노리는데요.
그냥 찬스가 보이면 그냥 쏘는 거예요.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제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격수들이 슈팅이 한 구십 정도를 유지하면서 골 결정력이 한 구십이 넘는, 요렇게 해서 이제 페널티 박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박지성. 아르헨티나 역습 찬스.
받을 수 있을까요?
근처에서 어, 골 작업을 하는 거를. 근데 지금 홀란드를 지금 결정력 구십구에 슈팅 구십인가 그렇게 세팅을 해놨을 거예요.
멋진 콤비 플레이. 빠르게 나가야죠. 가레스 베일.
사이드 돌파, 돌파 뚫어주고,
자, 연결될까요?
여기 중요한데요.
자, 달려서 크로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이제 크로스하는 방법과 옆 들어오는 상대한테 들어오는 우리 편에 이제 스루 패스나 숏 패스로 해가지고 바로 다이렉트로 슛인데,
멀리 걷어냅니다. 엘링 홀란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끊어냅니다.
그거를 방금 좀 토트넘이 방금 좀 작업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제 삼 대 일을 이제 이걸 어떻게 뒤집느냐, 이게 이제 관건인데 쉽지 않죠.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어, 후반전을 어떻게 마저 풀어가느냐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여기서 만약 추가 실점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더욱더 어려워지겠습니다.
어? 운 좋네요. 저를 어떻게 뺏었을까? 네, 결국은 뺏기죠.
자, 역습인데요. 자, 왼쪽으로 갑니다.
자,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자, 흥미로운 대결인데요.
자, 여기서, 오, 아, 뺏겼습니다. 이미 눈치를 챈 건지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아르헨티나에서 잘 뺏었습니다.
젠기스 윈데르.
자, 또 뺏겼네요. 호나우딩요.
뒷공간으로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자, 치고 올라갑니다.
자, 지금, 지금 어떻게 할 건가, 어떻게 할 건지.
자, 치고 나갑니다.
슛!
자, 기회인데요.
헤더!
슈팅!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슛 기회가 있으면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그냥 갈겨버리는 거예요.
아르헨티나 따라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후반 초반에 골입니다.
자, 이제 아르헨티나가, 아, 일 점 차까지 지금 쫓아왔죠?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뚫렸다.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아, 저 홀란드한테도 준다는 게 좀 잘못됐네요. 그 내가 한 게임인데 근데 장면이 잘 기억이 안 나네.
아르헨티나, 자, 이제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내가 저렇게 했었나?
굉장히 좋은 흐름인데요.
후반 이른 시간대에 득점하는 것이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이걸 해냈습니다.
이 입중계도 이게 쉽지가 않네요.
이 경기 승자 누가 될지는 다시 미궁으로 빠집니다.
그러니까 축구 해설이라는 게 이게 꽤 어렵습니다.
줄쿤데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줄쿤데 아하,
토트넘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걷어내고?
네이마르
저게 이제 걷어낼 때 좀 자존심 부리려고 쇼패스로 걷어내다가 이제 패스 중간에 뺏겨가지고 골 먹히는 경우가 있는데, 안전하게는 그냥 네모
끊었습니다. 박지성 스루 패스 받을 수 있을지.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버튼으로 그냥 플라이볼로 걷어내는 게 그나마 좀 안전합니다. 자존심 지키겠다고 쇼패스로 진행하다가 저도 여러 번 먹혔어요.
아르헨티나로선 페이스를 되찾는 게 중요합니다. 자기 흐름으로 끌고 가면서 역전을 노려봐야죠.
네이마르.
아, 침착하게 잘 지금 진행하고 있네요.
아, 기가 막힌 패스. 호나우지뉴
저쪽은 보니까 날두가 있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하, 좋았어.
받았어요.
아, 뺏겼네요. 뺏겼어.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역습이죠.
자, 홀란드 보시면은 되게 볼이 길게 드리블이 돼요.
지쿠 엘링 홀란
주면은. 그래서 홀란드로는 공을 오래 갖고 있으면 안 돼.
좋은 수비예요.
그냥 무조건 뺏겨. 위로 주고, 안으로 주고, 안으로, 안으로. 아래로 내리, 슛!
받았는데요.
아, 알고 있었네요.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위로 패스. 자, 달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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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지금 달려 들어오고 있죠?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패스를 줄 것인지?
네, 한번 지켜보시죠.
아, 이건 좀 잘못됐어요. 방금 지금 중앙에 들어오고 있는데 저쪽에다가 패스를 해줬어야 돼요. 방금 뭘 버튼 잘못 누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선수를 교체할 타이밍인데 항상 이제 비에이알을 좀 바꿔주고, 그 다음에 리디거를 한번 들 거예요. 리디거. 김민재를 빼고 리디거 집어넣고, 메시 집어넣고, 음, 그러니까 음바페도 지금 체력이 다 달아가지고 바꿔주는 겁니다. 오시멘 들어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오시멘을 좋아합니다. 오시멘하고 저기 누노 고메즈 맞나? 다이안 누네즈인가? 아, 누네즈를 되게 좋아해요. 두 명을. 그러니까 세 명을 사이클을 돌려요. 지금 뭐 홀란드랑 누네즈랑 오시멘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오른쪽은 메시하고 음바페를 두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위닝을 옛날부터 그 오엔 허스키 투톱을 좀 그 심하게 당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한 명은 좀 키가 크면서 포스트 플레이가 되는 사람, 반대쪽은 돌파가 되면서 드리블이 좋고 패스가 되는 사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궁합이 이게 맞더라고요. 한 명은 좀 헤딩 되면서 키 큰 애, 등, 그리고 한 명은 드리블 되면서 패싱이 되는 애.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그 두 개의 조합으로 해놓으면
말디니, 알레산드로 다시 키퍼에게,
어, 좀 효과가 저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항상 스트라이커를 구성할 때 달리기맨 하나, 어, 그 다음에 저렇게 헤딩이나 키 큰 애 하나, 이렇게 해서 전략, 전략을 항상 그렇게 꾸밉니다.
카시야스 길게 앞쪽으로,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과연 메시!
슛! 지금 보시면은 제 말이 맞죠?
아르헨티나 들어갑니다.
일단 보이면 그냥 다이렉트 슛이에요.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질질 끌 필요가 없어.
또다시 동점입니다.
어느새 삼 대 삼까지 왔습니다.
이 팀 대단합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배, 지금 막 응원성 난리 났죠?
어떻게 보십니까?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하면서 지금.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자, 올리시고.
헤더!
아, 저것도 꽤 아쉬운 면이죠.
호날두 호흡을 잘 맞춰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지금 호날두가 저 헤딩이 좀 좋거든요.
측면에서 중앙으로 끌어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팀의 주장입니다. 경기를 이끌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어, 수비형 미드필더를 이제
길게 뿌려줍니다. 패스 받고 올립니다.
어떻게 세팅하냐면, 어? 네, 이거 완전 뽀록입니다.
아르헨티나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지금 오시멘 같은 경우는 저, 저 왜 저게 들어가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지금 <laughs> 그냥 올렸는데 갑자기 뭐가 럭키 바운드가 돼가지고, 아, 이건 정말 당하는 사람은 좀 기분 진짜 안 좋을 거예요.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어느새 벌써 역전이 돼버렸네.
아르헨티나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자, 어쨌거나 아까 수비형 미드필더 얘기하고 있었죠. 그래서 일단 수비형 미드필더는 제공권이 좋아야 되거든요.
옵사이드인가요?
피지컬하고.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왜냐면은 볼킥을 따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비에이라가 등치 크고 달리기 빠르고
자, 왼쪽 봤어요.
오, 좋아요.
수비되고 패스 조금 되고, 비에이라가 지금 딱입니다. 수비도 또 잘해요. 원래 실제로도 쩔었지만 수비형 미드필더는 비에이라였어요.
그리즈만 페널티 박스.
최강이었어요, 위닝에서.
데이비스 이번 직접 처리합니다.
자, 오시멘 헤딩! 오시멘도 지금 달리기가 굉장히 빨라요. 키도 좀 먹어주고 백팔십이라 백팔십 몇, 백팔십 몇이더라? 하여튼 좀 먹어주고 골 결정력도 팔십 대에서 좀 준수하고, 어, 뭐 헤딩도 되고 달리기도 되고 그래서 뭐 괜찮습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그리즈만 역습입니다.
오시멘. 물론 이제 사람들은 반니스텔로이나 이제
토트넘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겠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그리즈만, 앙투안
흐름 좋아요.
슛!
헤더!
그리즈만 크로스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네요.
이 골로 추격에 성공합니다.
역시 호날두 헤딩입니다. 자, 어느새 사 대 사까지.
경기 종료 직전 동점골입니다.
근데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어, 하여튼 오시멘, 아, 좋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자, 뚫렸어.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좋았어. 아, 뺏겼네요.
진짜 오시멘이 은근히 헤딩 따내죠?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제가 왜 작은 키하고 큰 키를 같이 하는지 알겠죠?
토트넘 막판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위로 패스. 당연한 거죠. 위로 패스. 슛.
슛!
있어요!
그렇지.
들어갔어요! 와, 대단한 골이에요!
마침 구십일 분에 <laughs> 역전을 해버렸네.
원더골 터집니다. 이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저도 이렇게 역전을 당했을 때는 진짜 가슴이 아픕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하지만 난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나도 연습 많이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저 디비전 삼 전 가기 위한 발판을 잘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이제 경기가 곧 끝날 것 같습니다. 이럴 땐 그냥 뭐 질러주고 골, 골대 밖으로 넘기면은
아르헨티나 경기 막판에 앞서 나갑니다.
와, 경기 내내 잘 싸워오더니 결국 이렇게 골을 터뜨리네요.
좀 빨리, 빨리 끝나는 분위기더라고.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 될 것 같은데요.
자, 헤딩. 곧 불겠죠?
데클란 라이스 끊어냅니다.
예. 어쨌든 뭐 제가 텐션도 좀 낮, 낮은 것 같은데 이게 입중계가 쉽지가 않네요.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아르헨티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역전승이었습니다.
어쨌든 뭐 아르헨티나로 어, 집중을 해서 했기 때문에
드라마 같은 명승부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양팀 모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쉽게 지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고맙습니다.